Welcome 불끈봉 is the best stock trading technique in Korea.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삼일 월요일 불끈봉 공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밴드를 보면서 공부할까요? 불끈봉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올려놓은 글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 좀 일이 있어 가지고요. 제가 여덟 시 조금 넘어서 올렸어요. 보통은 일곱 시 전이나 일곱 시 전후로 해가지고 올리는데 오늘 한 시간 정도 늦었습니다. 지난 금요일날 종가 매매 종목은요, 국영 지엔엠이었습니다. 국영 지앤엠 종가 매매 오늘 이 유형, 그러니까 금요일날 종가 부근에 매수해서 오늘 상승했을 때 매도하는 종가 매매 이 유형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조정 자리에서 사서 아주 전형적인 불끈봉 형태입니다. 아, 그래서 보시면은 우리 종가 부근에 이렇게 매수했습니다. 아침에는 많이 튀지 않았는데요. 열 시 다 돼가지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장 마감 경에도 살짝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낙연 현 국무총리가요, 서울 종로에 출마하는 게 이제 기정사실화된 것 같아요. 어, 민주당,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도 지금 총선 모드로 이제 본격적으로 돌입한 것 같고, 어, 이, 이 이낙연 총리가요, 어, 종로구의 아파트에 지금 전세를 얻었다는 이런 소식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종로구에 전세를 얻었다는 것은 종로로 출마 예정에 있는 게 이제 기정사실화 됐다는 얘기고요. 아, 지금 총리 공간, 삼청동 공간이 그 삼청 수제비 있는데 그 옆에 이 층, 어, 양옥, 옛날 양옥집이라고 그러잖아요. 그 삼청동 총리 공간이 삼청동에 있는데요. 거기에서 나오게 되면은 잠원동에 집이 있는데 그 잠원동에서 나와 가지고, 어, 총선을 위해서 사일오 총선 위해 가지고요, 종로 아파트에 입주할 예정이다. 이러한 소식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많은 그 이런 정치 테마주를 중심으로 해가지고요, 국영 지앤엠, 또 오늘 서원, 이낙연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장 마칠 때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그럼 국영 지엔엠은 조금밖에 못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가 투자 주의에 걸려 있어 가지고 지금 투자 경고에 걸릴까봐 조심스럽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화토건도 오늘 십이 퍼센트 상승했고, 뭐 이 국영 지앤엠 계속해 가지고, 어, 시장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낙연 관련주로 지금 분류된 국영 지엔엠을 해가지고 오늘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보면 오늘 시초가는 티움바이오를 했거든요. 이 티움바이오 수익 내고 나왔, 나왔습니다. 또 셀리버리를 불끈봉 핫이슈로 했는데요. 티움바이오하고 셀리버리, 뭐 이거 전부 제이피모건 헬스 컨퍼런스 어, 관련해 가지고 헬스케어 컨퍼런스하고 관련해 가지고 셀리버리도 아홉 시 반에서 열 시 사이에 불끈봉 핫이슈로 추천드렸는데요. 십이일부터 십오일 사이에 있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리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참여하는 이런 소식으로 셀리버리 어, 종목 선정해서 수익 내고 나왔고요. 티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희귀 난치성 질환 치료제 연구에 굉장히 그 관심이 많고요. 이 기술 이전 또 기술 수출을 통해 가지고 계약금까지 수령하고 뭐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이러한 그 혁신적인 연구 개발 실적이 보이기 때문에 이 티움바이오 바이오주가 지금 현재는 좀 그 안 가는 것 같지만 오늘 백신주하고 화장품 관련주들 움직임이 굉장히 세 가지고 어, 이 바이오주가 조금 주춤했는데요. 오늘은 그 신고가 경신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이런 그 반도체 관련주하고 화장품 관련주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저희는 조정 눌림목에서 하기 때문에 시초가 티움바이오에서 수익 내고 나왔고요. 또 드론 관련한 제이씨현 시스템도 역시 홀딩한 수익 그 내고 나왔고, 불끈봉 핫이슈 아홉 시 반에서 열 시에 추천하는 셀리버리 수익 내고 나왔고요. 또한 그 종가 매매는 삼화 콘덴서 했습니다. 이 삼화 콘덴서 같은 경우에는요, 어, 파이브지 뭐 반도체 관련한 자율주행 테마에 어, 같이 지금 움직이는 이러한 그 삼화 콘덴서입니다. 지금 현재 그 파이브지도 사 차 혁명의 그 동맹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그 괜찮은 어, 테마입니다. 또 자율주행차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 삼화 콘덴서를 이렇게 그 종가 매매로 한 이유는요, 오늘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어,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그 경신하면서 이 관련한 어, 회사들 움직임이 어, 내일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부품 소부장, 그러니까 소재, 부품 장비를 공급해주는 그런 회사들. 그래서 오늘 삼화 콘덴서를 선택했는데요. 지금 현재는 뭐 그 보합권에 있습니다. 뭐 그렇게 흐름이 어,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이 삼화 콘덴서 한번 볼까요? 일봉을 아주 그 조정 잘 나와서 올라가는 중이고요. 오늘 우리 셀리버리 갖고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고요. 또 티움바이오 갖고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분봉상에서도 보시면요, 아주 자리들 많았고요. 시초가에서도 살짝 올라온 요 흐름을 좀 어, 우리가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어, 아침에 시초 불끈봉 말씀을 드려서요. 살짝 올라올 때 오후에 어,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잠깐 어, 밴드 전체 그 카톡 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불끈봉 공부하는 네 가지 방법 있죠. 비법서, 온라인 강의, 또 일 대일 개인 어, 문화생 과정. 또 이 공부 끝나고 나면요, 불끈봉 비법서나 또 동영상 공부를 마치신 분들이 하는 이 불끈봉 시사 및 종목 탐구 유료 방송입니다. 어, 따로 어, 회원들만 듣는 방송이거든요. 어, 이 방송 듣는 분들은 개인 카톡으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 년에 백육십오만 원 하고요. 공일공 오구육칠 이칠육팔 번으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카톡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움바이오 시초가로 여덟 시 오십 분에 추천드렸습니다. 금요일 종가 매매 종목이요. 아홉 시 팔 분에 국영지앤엠 일 점 삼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고요. 국영지앤엠 일 점 오 퍼센트, 제이씨현 시스템 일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자, 국영지앤엠 금요일날 종가매매 종목 이 퍼센트입니다. 종가매매 종목 국영지앤엠을 잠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관련주고요. 금요일날 보시는 것 같죠? 흐름이 보합권으로 쭉 이렇게 박스권 흐름이었죠. 끝날 무렵에 여기서 매수하셔가지고요. 아침에 살짝 올라오는 이 흐름들 다 보고 나오신 겁니다. 그래서 국영지앤엠 수익 내고 나올 수 있었어요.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국영지앤엠 일 점 칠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구, 국영지앤엠이 국일지앤엠이 아니고 국영지앤엠 이 점 이일 퍼센트 익절하고 나왔습니다. 국영지앤엠 이 퍼센트, 또 국영지앤엠 이 점 칠사 퍼센트, 국영지앤엠 일 점 일삼 퍼센트 모두 이렇게 수익을 다 내고 나올 수 있었어요. 아주 좋은 자리에 이 불끈봉 기법은요, 어, 뉴스하고 모두 다 같이 이렇게 잘 맞을 때 들어가게 되면 상당히 좋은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 어, 불끈봉 기법입니다. 티움바이오 아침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아, 티움바이오를 시초가로 했거든요. 시초가로 대응해 가지고 잠깐 올라오는 요 수익을 본 거예요. 티움바이오 보시는 것 같죠? 아침에는 매수를 했는데 좀 떨어졌습니다. 여기 떨어진 데서 매수해 가지고 요 흐름 지금 본 거예요. 티움바이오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티움바이오 일 점 팔팔 퍼센트, 국영지앤엠은 영 점 구사 퍼센트. 자, 국영지앤엠은 일 점 칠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국영지앤엠 일 점 칠구 퍼센트, 국영지앤엠 삼 점 팔 퍼센트. 아주 수익이 점점 오후로 가니까요. 수익이 더 커집니다. 티움바이오 일 점 이오 퍼센트, 어, 티움바이오 일 점 육구, 국영지앤엠 일 점 사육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국영지앤엠 이 점 사구 퍼센트 수익 내고 나왔고요.
국영지앤엠 이 점 일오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셀리버리 불끈봉 핫이슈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셀리버리 보세요. 핫이슈로 제가 어, 여기서 추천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좀, 어, 잘 매수하셔가지고요. 오후쯤에 나오신 분들이 많아요. 셀리버리가 오후에, 어, 잘 흐름이 좋았습니다. 한 시 십칠 분에 수익 내고 났죠. 한 시 십구 분에 일 점 일오 퍼센트, 셀리버리 이 퍼센트. 어, 종가매매 두 시 오 분에, 어, 삼화콘덴서 말씀드렸는데요. 삼화콘덴서는 지금 현재 홀딩해서 가져가니까 내일 오전 중에 종가매매 일 유형으로, 어, 대응하기 아주 좋은 흐름이 있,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어, 삼화콘덴서를 잠깐 보겠습니다. 종가 무렵에, 어, 다 이 부분에서 매수하셨는데요. 어, 보합권으로 잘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에도 육만 원으로 그냥 끝났고요. 그래서 흐름 괜찮습니다. 내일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티움바이오 일 점 오 퍼센트 익절했고요. 종가매매 삼화콘덴서인데 티움바이오 이 퍼센트, 오후 되니까 티움바이오 수익 많이 내고 나왔거든요. 셀리버리도 일 점 이오 퍼센트 절반 익절했습니다. 삼화콘덴서 홀딩하고 지금 가는 중이에요. 그래서 좋은 흐름으로 오늘 대응할 수 있었고요. 여기 보이시는 것 같죠? 오늘 전체적인 종목은요, 어, 삼화콘덴서를 종가매매 종목으로 오늘 매수했고, 또 셀리버리, 티움바이오 이렇게 두 개, 바이오주 두 개를 오늘 시초가하고 불끈봉 핫이슈로 대응했고요. 금요일날 종가매매 종목으로 국영지앤엠 아주 흐름 좋았습니다. 제이씨현 시스템 드론 관련주인데 오늘 요런, 어, 위에서, 어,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아직까지는 지금 홀딩해서 못 나오신 분들도 있어요. 어, 조금 제가 금요일날, 어, 추가 매수 좀 해도 괜찮겠다라고 했는데 거, 그때 매수, 추가 매수하신 분은 나올 수 있었고요. 그냥 가만히 계신 분들은요, 아마 내일이나 모레 안에, 어, 이 제이씨현 시스템 흐름 더 괜찮게, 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종목은 어떤 게 있는지 보면서 내일 대응할 만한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테마주로 과-, 분류된 서원이, 어, 쭉 이렇게 그 상한가 치고 올라왔습니다. 이낙연 국무총리가 종로구 아파트에 전세 계약을 했다는 소식은 결국, 아, 종로 지역에 출마가 확정됐다는 신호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서원, 또 우리가 금요일날 이러한 그 이낙연 국무총리의 거취 때문에 조금 우리가 어, 예상이 돼가지고 금요일날 국영지엔엠을 종가매매로 매수했는데요. 오늘 흐름 여기 일봉상 보시면 아주 그 좋아, 좋은 흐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이 서원 하나가 어, 굉장히 그 드문 경우인데요. 상한가가 하나밖에 없어요. 서원 하나 딱 있습니다. 상한가 뭐 근접한 것도 물론 있어요. 어, 오늘 한국 화장품 하루 종일 화장품 관련주들 흐름 괜찮았는데요. 이 한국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국 한한령이 해제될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뭐 엔텔스라는 종목이 십칠 퍼센트 마감했는데요. 뭐 완전히 뉴스 뜨고 갭상승해 가지고 그냥 그 매도세가 완전히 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대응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고요. 어, 키이스트의 흐름이 괜찮습니다. 이것도 중국 한한령하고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컴백 기대감 때문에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건데요. 키이스트 흐름 굉장히 괜찮습니다. 또 코리아나도 화장품 관련주 중국 한한령 해제 기대감 때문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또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세화피앤씨, 이것도 어, 중국 한한령 기대 해제 기대감으로 어, 화장품 관련주로 어, 보시면 되고요. 뭐 루미마이크로도 오늘 어, 장중에 좀 올라오긴 했어요. 근데 뭐 크게 어, 시장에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그 흐름은 괜찮았는데, 아, 내일 또 이러한 그 반도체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들 신고가를 치느라고 지금 오 층 저항대 계속 밀고 가면서 십만 원 돌파했고요. 또 삼성전자는 육만 원까지 도, 돌파하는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왔습니다. 반도체 흐름이 굉장히 셉니다. 또 바이오는 오늘 조정이 있었지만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의 개최, 아, 여기서 또 기술 수출 얘기들이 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바이오가 마지막 어, 불꽃을 좀 틔울 것 같고요. 또 정치 테마주가 오늘 서원이라든가 국영지앤엠 관련해 가지고 이낙연 관련주들이 쭉 올라오는 거 봐가지고는 아, 지금 이제 정치 테마주의 흐름이 조금 어, 요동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어, 월요일 첫날입니다. 일월 십삼일 월요일 어, 첫날부터 우리 오늘 불끈봉 성적 좋고요. 내일 또 오전에는 우리가 종가 매매로 매수한 삼화 콘덴서로 어, 수익 보고 이러한 그 좋은 흐름들 계속해서 연초 일월 이일 첫 거래일부터 지금까지 아주 승승장구 어, 백 퍼센트 어, 우리가 다 수익 내고 나올 수 있는 어, 종목들만 이렇게 매매를 했습니다. 내일도 좋은 흐름으로 어, 성공 투자하기를 기원하겠고요. 오늘 남은 저녁 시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어, 여러분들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